자, 34번의 요지는 이거야. 그 확실성에 대한 우리의 열망은 미지의 것을 찾으려는 모험보다는 이거랑 그러니까 이게 같은 거야. 그렇지? 그 미지의 것을 더 찾으려고 안 한다. 확실성을 찾기 때문에, 열망하기 때문에. 뭔 내용인가 가볼게. 현대 세상에서 우리는 확실성을 찾는다. 불확실한 곳들에서. 이거 뭐 순서별 이 세 문장은 중요하잖아. 왜냐면 다 짬뽕도 돼. 똑같은 말이거든. 우리는 찾는다. 질서를 혼돈 속에서. 그러니까 search for에서 for가 빠지면 검색하다나 뒤지다, 수색하다 이 뜻인 거 알지? 그러니까 for가 빠지면 완전 다른 뜻이 되고, 그리고 올바른 답을 모호함 속에서, 그 신념을 복잡함 속에서 찾는다. 그 순서 중요하지 않지, 그지? 근데 현대 세계에서 도입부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일단 먼저가 적절하고, 우리는 보낸다, 사용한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보낸다. 뭐에? 노력하는 것에. 뭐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세상을 통제하기 위해, 지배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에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 그럼 뭐보다 많은 시간 보내냐? Than on trying, 노력하는 것에 보다. 뭐하기 위해서? 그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world를 얘기하겠지. 이 bestselling writer 이 사람이 말을 한대. 그치? 그 다음에 far 대신에 쓰이는 표현들 밑에 얘기했으니까 밑에 가서 볼게. 하나 더. Spend 다음에 시간, 돈, 노력 다음에 ing. 우리 다 그렇게 배웠잖아, 그지? 근데 on이 들어가도 되고 in이 들어가도 돼. 그리고 당연히 이게 들어가면 우리는 보낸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뭐뭐 하는 것에 이 뉘앙스고, on이 없으면 우리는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다. 노력하면서, 노력하느라. 뭐 그 말이 그 말인데 살짝 뉘앙스가 달라. 그치? 그러니까 on 생략해도 된다는 얘기다. 그 다음 try to랑 try ing랑 구분 그렇게 하는 거 배웠을 거야. try to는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다. try ing는 그냥 시험 삼아 뭐뭐 해보다. 이건 한 거. try to는 아직 안 한 거. 이렇게 배웠는데 이게 공통의 의미가 있어. 그거는 이거 시험 문제 지금 당장 나올 건 아니니까 뭐 하고, 천일문 수업할 때 많이 얘기했을 거야. 그러니까 공통의 의미가 있는데 둘 다 하기 위해 노력은 한 건데 또 시도를 한 건데 못했어. 이 공통의 의미는 있다. 이 시험 문제 나올 건 아니야. 그 다음에 우리는 look for, 그러니까 어디 가냐, search for랑 같은 뜻이지. 그러니까 말 바꾼 거야. 아, paraphrase 한 거야. 우리는 따르기 쉬운 공식을 찾는다. 다 똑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한다, 우리가 어떻게 한다, 우리가 어떻게 한다. 이게 나온 거고, 여기도 이제 주어가 우리 we이긴 한데 여기까지는 그냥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들이 나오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결과가 나와. 자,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잃어버린다. 안 좋은 결과지. 어떤 능력이냐면 미지의 것과 상호작용하는 능력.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형용사 용법이었고, 그 다음 the 플러스 형용사, pp나 현재 분사 ing 둘 다 형용사 범주 안에 들어간다. 그렇지? 자, 그래서 the 플러스 형용사 이거 많이 배웠지? 뭐뭐한 사람들 아니면 뭐뭐한 것.
너네 대충 교재에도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야. 그 얘들이 여기 나와 있지, 그지? 사람들 가리키는 이제 보통 뭐뭐한 사람들 가리키고 그냥 추상명사로서 그냥 뭐뭐한 것 이렇게 가리킬 수도 있어. 자, 다시 가면 그러니까 이건 미지의 것을 미지의 것 이거겠지. 그러니까 알려지지 않은 것과 상호작용하는 능력을 잃어버린다. 왜? 알려진 것만 하니까, 확실한 것만 하니까. 우리의 접근 방식은 나에게 상기시킨다. Remind A of B. 그러니까 알리다, 상기시키다 이거 뭐 inform도 마찬가지고, 그지? warn도 그렇고 A에게 B에 대해서 이건 뭐 구문적으로 크게 중요하지 않아. 왜냐면 of 자체가 뭐뭐에 관해서라는 뜻이 있으니까. 나에게 상기시킨다. 뭐에 대해서? 전형적인 어떤 이야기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냐면 술 취한 남자에 대한 이야기야. 어떤 남자냐면 그의 열쇠를 찾는. ing 해석 세 가지 알지? 뭐뭐 하는 것, 뭐뭐 하는 그다음 분사 구문. 당연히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지. 어떤 남자? 그의 키를 찾고 있는 남자. 어디 아래서? 길거리 어떤 그 가로등 아래에서 밤에 그는 알아. 뭐를? 그가 잃어버렸다는 거야. 그의 키를. 어딘가에서, 어두운 쪽에서, 어두운 쪽에 어딘가에서 그 길거리에. 그런데 looks 그것들을 찾아. 그 램프 아래서. 그러니까 잃어버린 거는 어두운 데서 찾았는데 거기서 뒤지지 않고 가로등 앞에서 아래에서 찾는 거야. 말도 안 되지. 그지? 자, looks랑 당연히 knows랑 병렬 구조고 종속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고. 자, 왜냐하면 그곳이 that이 얘기하는 건 요거야. 램프 아래. 그곳이 그 빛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치? 그러니까 where 해석 내가 하나만 외우라고 한 게 있어. 해석 공식 보면 S가 V 하는 곳에서 이거 있지. 그지? 어디서 어디에 어디를 이건 뭐 중학교 때 배웠고 S가 V 하는 곳에서 서자 빼면 S가 V 하는 곳에 에자 빼면 S가 V 하는 곳, 곳자 빼면 S가 V 하는 선행사가 있을 경우 요거는 S가 V 하는 곳이야. S가 V 하는 곳. 그곳이 빛이 있는 곳이다. Because 왜냐면 그것이 빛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밑에서 자세히 얘기할게. 자, 그 다음에 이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구나. 자, drunk가 원래 술 취한이잖아. 술 취한 할 때 drunk가 있고 drunk 다음에 en 들어간 게 있어. Drunken. 이게 근데 차이가 뭐냐면 drunk는 보어로는 못 쓰이고 그냥 명사가 나와. 술 취한 남자. 그렇지? 힙합 그룹 중에 옛날에 뭐 드렁큰 타이거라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drunk 같은 경우는 명사 앞에 안 쓰는 게 권장사항이야. 이거 그러니까 이건 좀 잘못된 거야. 어떻게 보면 옛날식 표현인데 이거 drunken으로 바뀌어도 당연히 된다는 얘기다. 이게 더 원래 맞는 거야. 그 원문도 뒤져보니까 원래 그냥 drunk로 돼 있다고 바뀌지 않았을 텐데 학교에서도 얘기 안 했을 거야. 이거 학원 선생님들도 얘기 안 했을 거고.
그러니까 애매한 건 설명들 안 해. 답지나 이건 다 설명하는데. 그리고 요 교재에도 언급 아예 없어. Drunk가 맞다, drunken이 맞다, 이거 뭐 잘못된 거다. 언급 아예 없는데 뭐 내 성격 알지? 시험이 어려운 경우는 이게 다 나올 수 있는 거라서 얘기를 하는 건데 왜 안 나오냐 이거. Drunken. 아예 안 나오지? Drunk로만 나오지. 어쨌든 drunken이 원래는 맞는 거다. 그러니까 drunken은 뭐랑 같은 거냐면 sleepy랑 비슷한 거다. 잠자고 있는. 얘는 그리고 asleep이랑 비슷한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명사 앞에는 못 쓰이고 보어로만 쓰이는 거. 주격 보어나 목적격 보어로. 어쨌든 이게 drunk가 drunken으로 바꿀 수 있다. 알아두고 그 다음 searching for 같은 경우도 명사 다음에 ing가 나와서 뭐뭐 하고 있는 이란 의미일 때는 명사다 ing, pp, 전명구, 형용사 중간에 뭐가 생략돼 있다? 주격 관계대명사, 비동사 이거. 이걸 끄집어내도 되고 아니면 두 단어로 searching을 갖다 두 단어로 that이나 who searches 이렇게 바꿔도 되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where 같은 경우도 앞에 선행사를 집어넣어도 돼. The place where 이렇게 해도 되고 the place where 해도 되고 the place in which 이렇게 해도 되고 the place that이나 그냥 the place 그냥 where를 생략하는 경우, 그 where를 생략하거나 that으로 바뀌는 경우는 규범 문법책에 나오지는 않아. 근데 못 봤어 이거. 나오지는 않고 내가 알기로는 안 나와. 그리고 이게 한국어로 된 한국 문법책들은 나와. 특히 좀 저학년 애들 대상으로 한 거 나오는데 그 대체 어디서 발췌했을까? 어디서 인용을 한 걸까? 근거가 뭘까? 안 밝혀. 없어 그건. 그러니까 이 where는 관계부사 4개 있잖아. where, when, why, how. 다 that으로 바뀔 수 있고 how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바꿔야 되지. that으로 바꾸거나 해야 되는데 where 같은 경우는 that으로 바뀌거나 생략할 수 있다 없다가 근거가 없다. 그렇지. 없기 때문에 일단 이걸 쓰는 게 권장사항이고 that으로 바뀌거나 뭐 모의고사에도 내가 생략되거나 that으로 바뀌는 예를 본 적은 있어. 근데 그게 뭐 규범 문법적은 아니기 때문에 이거 문법적으로 나오진 않아. 이 문제가. 그렇지? 그러니까 where를 생략 가능하다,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이 문법 문제 모의고사 수능에 나오지 않는다. 내가 본 적이 없다. 어쨌든 그러니까 바꾸면 이렇게 바꾸거나 아니면 the place in which인데 in을 갖다 맨 뒤로 보낼 수 있지. 그 경우는 which가 that으로 바뀌거나 생략할 수 있어. 그렇지? The place which나 that the light is in 하든가 이걸 빼버리고 the light is in 이렇게 하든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이거 바꾼 거 얘기한 거다. 우리의 열망은, 확실성에 대한 열망은 우리를 이끈다. lead가 사역, 지각, 일반 중에 뭐야? 일반 동사지. 자, 일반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뭐가 나온다? 능동일 때 99% to부정사. 그래서 to pursue야. 만약에 얘 비슷한 단어에 뭐 causes, cause는 괜찮은데 이 단어를 만약에 바뀌어서 result in, 이것도 야기하다잖아. 이걸 바뀌면 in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얘는 ing야. to부정사가 아니라. 그 다음에 그 동명사의 그냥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지. 여기엔 us도 되고 our도 되고 둘 다 돼. 됐지? 요 부분이 바뀔 수 있다는 얘기니까 알아둬라. 이거 참고해라.
자, 우리를 이끈다. 뭐 하도록? 추구하도록. 뭐를? 겉보기에 안전한 해결책들을 추구하고 찾도록. 겉보기에 안전한 건데 그게 안전한 건 아니란 얘기야. 그지? By looking for our keys, 우리 키를 찾는 것에 의해서. 어디서? 길거리 전등들 아래에서. 뭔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 열쇠를 찾으려면 어디로 가야 돼? 그 어둠 속으로 가야 되는데 무서우니까, 불확실하니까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불빛이 있는 곳에서만 찾는 거야. 왜? 거기 보이니까. 어떤 노력을 안 해도. 자, 그 위험한 걸음을 하는 것 대신에 어둠 속으로 우리는 머무른다. 어디 안에? 우리 현재 상태 안에. 파란색 다 내용상 중요한 거 알지? 자, 아무리 그것이 뭐 열등하더라도, 아무리 그것이 딸리더라도. 자, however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그냥 아무리 얼마나 뭐뭐 하더라도 복합 관계 부사인 거 알지? 요거는 그러니까 no, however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바꿔? No matter how. 됐지? 이렇게 바꿀 수 있지. No matter how inferior 이렇게. 이거 암기하기 쉬운데 it may inferior 원래 뒤에 있던 건데 그것은 열등할지 모른다. 근데 앞으로 와서 how랑 합쳐서 얼마나 그것이 열등할지 몰라도, 열등하더라도 이런 뜻이 된 거다. 자, 이해되지? 여기까지는 우리가 잘못하고 있는 것들. 여기는 그 결과 비유가 나오고 여기 he는 당연히 앞에 있는 술 취한 남자. 순서 연결되지? 마지막은 그 정리하는 거 이렇게 하면 돼. 여기 far 같은 경우는 비교급 앞에 꾸며주는 표현들 이런 것들이 있었고 아까 얘기했던 거 요거 있었고 설명은 다 했지? 어, 고생이다.